어, 서이.
어, 잘해봐.
안 되지.
아, 진짜. 야, 헤븐 대왕이신데?
대명 처치.
Pentakill.
아, 나랑 백오십 갖고 뒤져. 뭐야?
Overkill.
안돼.
먼지로.
요로 킬 주지 마.
됐어.
아!
어, 아, 씨.
안돼. 아,
마지막.
쟤 돌리기 전에 빨리 푸시해야 돼.
왼쪽에 레이나.
밑에 체임버. 아, 우리 울베 체임버.
야, 오른쪽에 제트 브레이킹.
도망칠 곳은 없다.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터졌다 병신.
아! 어떻게 어떻게 쏘는 거야? 뭐해?
뭐야? 어떻게 한 거야?
게임을 하고 있는 거야, 이 새끼. 지금도 딴 게임해.
그게 되냐? 야, 차가 나왔어. 차가 사이퍼 나왔다.
차고 닦고.
제트 제트 없어? 오야, 오, 거기.
중앙. 차가 한명 나왔어.
제트 나가. 야, 나가서 바로
차가 나서, 차가 나서. 아, 씨.
스파이크가 공격팀 시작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제트, 제트 갇혔는 나갔겠구나.
거기 하나 더 주지.
아, 씨발 역시. 아, 점프하면서 깔기는데 대가리가 무.
창문, 창문, 창문.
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
어?
창문이다.
창에, 창에 살린 거야, 창에서 오른쪽 창. 뭐야? 나 뭐야?
뭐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조심.
아, 세진 좀 빡세다 근데.
얘 오퍼야.
어, 나 한 대만 피하면 되는데.
아니, 설하러 가자.
가고 있어. 소리
십오 초 남았는데?
빨리 뛰어. 어차피 오퍼면 빨리 뛰는 게 낫지.
십 초 남았습니다.
스파이크 설치 완료. 자, 됐다. 이동 준비 완료.
이런 데에서 해야 돼. 오퍼 상대는 어쩔 수 없어.
쇼 조심.
이러면 각이 세 개가 나와가지고.
어, 너 각 다 나오는데?
헤븐으로 오는 거 아니야?
아, 이거 나 솔직히 찍기야.
난 숏으로 올 것 같아.
어.
어쩔 수 없어.
이거 랜덤이야.
혼자 혼자로는 각이.
얼른.
오케이.
보이스.
에이스야. 이거 decoy가 안 나갔어 밖으로. 레전드네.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이거 실례.
이런 경우 처음 봐.
한 명 남았습니다.
재밌잖아. 너무 너무 이거
아 씨발 이 또. 될 것 같은데.
와, 큰일 날 뻔했다.
아니 그
숨었어야지.
창고에 오면 갈 거야 아마.
함정 발견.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에반데 이거.
보면 방금 뒤에서 소리 아닌가? 오른쪽이었나?
맞아 맞아 맞아.
클러치.
오!
방금 다
저들의 빛을 모조리 빼앗아 주지.
삥? 삥 가능? 그냥 삥 바로 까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지나간다.
나이스.
재장전 중.
우리 팀플 너무 좋아요.
삥 깐다.
이동 준비 완료.
오, 야, 바로 앞에 쏘봐.
역시 내 총이라니까.
아,
바로 보이는데 설정.
헤드에 두 방 맞았네.
살짝 안 보이긴 하는데.
C의 적 발견. 저기야. 간다.
아 스카이 마이너스 사십. 아 이거 다 튀었다. 둘 다 커넥터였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설이 안 보이는데?
세 명 처치.
세트 피 이십.
둘 다 앞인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네, 해제하고 있다.
오우 씨.
B 맞는 것 같은데?
어, B야, B 둘, 종류 둘. 이쪽에 제트 하나 있었어. 파워 쪽에.
야 이게 안 뒤죠? 케이오 마이너스 백십.
어, 뭐야, 뭐야. 아, 뭐 잘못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케이오 마이너스 백십.
포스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어,
B에 B에 걔 있었어.
아, 녹화 켜놔야겠다.
저기 있다.
아 이거 내가 걸어갈라 했는데 스킬을 써버렸어.
장치 작동 중단. 이동 장치 파괴.
삼십 초 남았습니다.
나이스.
미친년.
그게 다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좋아요?
스파이크
아, 오백 빡치네.
패배.
오멘 연막 개빡치네.
선물이다.
하나도 안 보여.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개꿀이도 개꿀이도.
와, 그럼.
안돼?
처리.
나이스. 오, 호연 아주 좋았어.
이게 원팀.
나이스. 미약게 잘랐고.
제트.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알가.
안테나 쪽이다.
어, 여기 있네.
뭐야? 이게 왜 탄이 왜 튀어?
저리 꺼져.
아, 뭐야, 체임버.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밑에서 왔구나.
너 해냈군.
어째 자꾸 힐했으면 되는데.
체임버 저기 안테나 있었고 세이지 모르겠네. 무기 한번 봐주세요.
어디요?
무기 한번 봐주세요.
삼십 초 남았습니다.
함정이 파괴됐어.
야, 서든한테 뛰는 것 같아 이거.
너무 멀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야, 뭐야. 한다.
스파이크 설치.
널 거지 일로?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호연.
수그려 수그려. 아이씨.
오, 됐다.
뭐야?
수그리 수그리.
어?
아, 안 돼.
어? 뭐야?
뭐 이거 one way.
저기 올라가네.
이렇게 하면 여기서 보면 쟤네 우리 못 봐.
아, 딱, 딱 헤드라인까지 가려진다 이거지?
어.
맞네. 저런 연막이 개사기인데. 레식이 저런 게 나오죠, 씨발이지.
문 닫아놓고 미드로 가기.
조심.
제트.
안 보이죠? 어, 좋았네.
이게 셰리프지.
그래야지.
다섯 발 중에 한 발이 맞았어요.
스파이크 설치.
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설대 있어.
여기다.
제트 고스트였나 보다. 그치, 정비나 제트 고스트지.
재장전 중.
플라이직스 개지랄 연명하는 거 같아.
네, 네온이 흔들어 제끼고 내가 따면 되네.
재장전 중.
일단 엑세이.
저기도 안 나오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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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왔어?
문 좀 잡아줘.
어? 거기 세이지도 있어.
어, 야, 아니 뭐해?
어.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세이지가 나 죽였어. 세이지 힐 썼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위치 좋고.
아 이거 아 나 혼자밖에 안 들어서 사이트를.
문 닫아달라며.
난 잘.
문 닫아달라서 문 닫고 갔는데요?
그 세이지다.
아니 애초에 쟤 어떻게 위에 있었지? 박스 위에?
또 올라갈 수 있어.
아 못 봤어. 오퍼 줍느라. 개 얼추 없네.
거의 정신 팔려서.
아 사이트 클리어인 줄 알았는데.
나 예상 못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게 사이트였다 호연아. 일단
호연아, 걔 이제 딸피야.
범위 밖이다. 이동 준비 완료.
이거 시간 별로 없어서 빨리 가. 자신감.
삼십 초 남았습니다.
왼쪽 문에 바로 대기할 수도. 원래 박스 위에 있었어.
올라가 있는 거 아니야?
오른쪽에. 어, 소리 들렸다. 스파이크 스파이크부터. 아래 바로 있어.
스파이크 확보.
십 초 남았습니다.
스파이크 설치 완료.
계단.
나이스.
나이스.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어디야?
너무 멀, 너무 멀어.
아니야. 아 C다 C다 C다.
C C C.
그냥 한방인데.
안 깨져.
약 생성.
성방 던지세요. 아니 궁 쏘고 하든가 너. 뭐야 너 광주전남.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호연이에게 그런 거 필요가 없어. 그냥 수제총 하나면.
성방 가요. 클리어.
요루가 있었는데 여기 있고 차고 있다.
스파이크를 설치했다. 이동장치 파괴.
하고 앞에 바로 소바가 있네요. 뭐지?
왜, 왜 이걸 이쪽으로 갔어?
그러게.
이게 뭐하지? 나 차고 앞에 바로 있었다 소바. 소바 진짜
세이지 너무 느리잖아.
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내가 신호할게.
나이스.